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삼월 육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십팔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참 슬픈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 다윗은 목숨을 걸고 사울을 위하여서 살아왔죠. 예, 이스라엘의 그 영광과 회복을 위하여서 블레셋으로부터 나라를 구하는 일에 자기의 생명을 바쳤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시기하고 질투하여서 다윗을 죽이려고 창을 그를 향하여서 박는 바람에 몇 번입니까 벌써. 그래서 다윗은 도저히 참지 못하여서 자기 집으로 갔다가 어, 미갈의 도움으로 인해서 창으로 탈출하게 되었고 이제 방랑하는 영혼이 되었습니다. 왕으로부터 쫓겨난 신세가 되어서 어디로 가야 합니까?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정처 없이 길을 떠나다가 문득 그의, 그의 발걸음을 옮기게 했던 곳, 에, 머물게 했던 곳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어디입니까? 바로 라마입니다. 라마는 사무엘이 있는 곳이죠. 자, 영적 지도자가 있는 곳이고 그에게 기름 부음을 주었던 바로 그 선지자가 있는 라마입니다. 라마에 있는 사무엘은 그 이후 옛날에 어, 사울과 결별하고 난 이후에 다시는 그를 죽을 때까지 만나지 않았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알게 되죠. 어, 다윗은 사무엘에게 갑니다. 그리고 그동안 이, 일어났던 모든 일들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얼마나 슬펐을까요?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사무엘은 짐작을 하고 있죠. 사울이 지금 정치욕에 미쳐버려서 저렇게 경거망동한 행동을 한다는 그 사실, 하나님이 이미 그를 버렸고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은 이후에 오로지 한 가지, 그는 정치적으로 왕의 자리만을 차지하기 위하여서 온갖 그 일들을 다 벌리고 있음을 바라봅니다. 그에게 있어서 정적이면 누구든지 죽여버리는, 그의 아들이든 다윗이든 다 죽여버리는 그런 마음들로 불타 있는 바로 이 사울의 모습을 사무엘은 잘 알고 있었던 것이죠. 어, 다윗이 사무엘에게 왔을 때 사무엘은 앞으로 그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분명히 추격하여서 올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나욧으로 데려갑니다. 나욧은 선지자들의 후보생들이 그곳에 있는 곳이죠. 사무엘이 관리 감독하는 그리고 키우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곳에서 공동체를 이루고 사는 곳이었습니다. 그것이 다윗을 피신하게 하는 유일한 곳이라고 생각했던 곳이죠.
자, 우리가 많은 어려움을 당합니다. 힘든 일을 당합니다. 여러분들 피난처는 어디입니까? 네, 다윗이 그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어려울 때 피난처라고 생각했던 곳 바로 라마 나욧. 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영적 라마 나욧은 어디입니까? 여러분들이 힘들어할 때 여러분들의 영적 멘토는 누구입니까? 여러분들을 위로해주고 힘을 실어줄 영적 멘토는 누구입니까? 우리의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영적 멘토이시며 우리의 영혼의 피난처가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렵지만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참 피난처 되시는 주님께 나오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들을 숨겨주실 것이고 여러분들을 위로해 주실 것이며 여러분들이 입은 상처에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라마나욧에 사울 사무엘과 더불어서 어, 다윗이 거하고 있는 동안에 누군가 이 소문을 바로 사울에게 전달하게 됩니다. 사울은 전령을 보냅니다. 그를 잡아 죽이기 위해서 전령들을 보냅니다. 근데 전령들이 가는 그곳에 영적으로 강하게 성령의 임재하심이 있는 곳에 그들이 도달했을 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들에게 강력하게 임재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곳에서 예언합니다. 자, 예언자 중에 있고 함께 예언을 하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순수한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예언한다기보다는 영적 황홀경에 빠져 있는 것이죠. 영의 강력한 하나님의 성령에 사로잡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들이 그러다가 어, 사울에게 돌아가서 이 신비한 경험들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사울은 또 다른 사람을 보냅니다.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보냈지만 여전히 그들이 다녀온 사람들은 모두가 다 하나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강력한 영의 경험에 의해서 다윗을 잡기는커녕 자기들이 그 엄청난 영적 경험으로 인하여서 헤어나오기가 너무나도 어려웠던 사실을 사울에게 이야기를 하게 되죠. 이제 사울이 직접 나서서 그곳으로 갑니다. 그곳에 가서 라마로 가서 세구에 있는 큰 우물 곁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곳에 도착했을 때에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사무엘이 어디 있느냐? 다윗이 어디 있느냐? 네, 라마 나욧에 있습니다. 그래, 좋다. 라마 나욧으로 사울이 옮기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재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는 라마 나욧, 사울이 그 다윗이 있는 그리고 사무엘이 있는 곳으로 걸어가면서 예언을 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강력하게 임재하니 그가 걸어가면서도 막 예언을 하는 거야. 황홀경에, 하나님의 그 황홀경에 갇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서게 되었는데 사무엘 앞에서 여전히 그가 황홀경에 사로잡혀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밤낮으로 벌거벗은 상태로 벗은 몸으로 누워 있었습니다. 얼마나 수치스러운 모습입니까? 그래서 속담에서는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라는 이런 우스운 속담이 생겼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자, 사울, 하나님으로부터 처음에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라마나욧, 그리고 선지자 사무엘을 만나러 갈 때는 너무나 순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다시 찾아갔을 때는 그의 남아, 남아 있는 것이라고는 정치적 욕망, 그리고 정적을 제거하고자 하는 그런 악한 마음, 그것으로 병들어 있는, 피폐해져 있는 사울의 모습이었습니다. 얼마나 비참한 모습. 예전에 그가 사무엘을 만났을 때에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그에게 임재하셨을 때에 그는 여전히 예언하였습니다. 그때는 성령의 충만한 예언이었습니다. 이제 또한 그는 예언합니다. 황홀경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 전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던 그 충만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강력한 영에 의하여서 제지당하는 그런 상황이 되고 만 것이죠. 오늘 우리가 사울과 같은 처음은 좋았지만 끝에는 비참한 그런 모습의 삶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처음도 좋고 끝도 좋고 하나님의 영의 기름 부으심이, 처음에 기름 부으심의 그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늘 언제나 충만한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두 가지. 첫 번째, 여러분 어려움을 당하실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피난처가 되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 대하여서 힘들고 어려울 때에 악한 것들에 대해서 공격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앞장서 주셔서 여러분들 공격하는 자들을 영으로 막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바라보며 오늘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무력화되어 버린 그런 사울과 그의 전령들의 모습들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악한 자들의 계획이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제지해 주시고 주님의 백성들을 주님 지켜주시고 막아주시는 그 은혜를 오늘도 우리가 간구합니다. 하나님, 악한 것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주의 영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어서 오직 피난처 되신 주님 안에서 우리가 위로받고 보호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